인천 남구 어디야 여기가? 무한 갈비상회는 뭐지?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저것도 무한 리필이네. 진짜 무한 리필이 요즘에 대세인가 보다.
여기서 우회전으로 가자.
문식이 내비게이션.
난 내비게이션이 그래서 안 봐. 지름길로 빨리빨리 가야 돼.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홍락찜 신경이나 써야겠다.
내가 옛날에 여기다 이 호점을 내려고 그랬어. 체육관.
체육관? 여기 잘 되는데.
다 상권을 지켜봤지.
어.
근데 일단은 스포츠 시설이 헬스장이 하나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요.
그 뒤에가 다 주택이거든.
다 빌라야.
산동네.
나 여기 청소 많이 와봤잖아.
그래서 여기 알아봤더니 또 싸. 천에 사십 달러.
체육관 자리도 엄청 싸지.
그래서 인테리어 한 천만 바르면은 싸게 가성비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가성비 좋은 체육관 자리.
여기서 삼백만 벌어도 괜찮지. 다 빼고.
삼백 벌지. 야, 여기가 어디더라?
신이동 남구청 있는데.
아, 거기 한번 들려봐야겠다. 요, 야, 문식아.
응.
용현동, 용현동, 그, 너 먼저 번에 갔던 데 있잖아.
어디?
거기 술집. 그쪽 내비게이션 좀 해줘라.
용현동 술집 같던데?
어, 거기 S복싱 한번 들리려고.
집 어디냐? 에스복싱 누군데? 왜 좌회전이야?
S복싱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 있어. 걔, 걔를, 걔를 봐야 돼. 아, 다 보.
지산이 후배야?
지산이도 알지? 지, 지산이랑 나, 나이가 맞나, 들, 들라나, 그건 모르겠네. 가봐야지 알지. 에휴, 가가지고 거기 앞에서 로또 사야지. 이번 주 일동은 용현동에서 나온다. 금동 아파트 엑슬루타워 쪽으로 가면 되니까. 걔네 체육관 회원 이백 명 돼.
저기
잘 돼. S복싱에 방문하겠습니다.
인천애야?
음, 인천에.
인천 최고는 아니고?
모르겠어. 학교 물어봐야겠다.
벌써 S복싱이라고 그러면은 여자들이 많을 것 같지 않냐? 단어 자체가
음.
S라인.
일로 직진해서 들어가자. 에서 복싱하기.
내가 빨래방 접었잖아.
일로 직진.
응.
좌회전이잖아.
응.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일로 그, 그대로 직진해.
응.
수신되었습니다.
용현동 S복싱에 가, 가겠습니다.
어떻게 아는 사이야? 의뢰인?
아니야.
성근이 형 때문에?
걔를 먼저 본 게 철민이, 철민이가 소개시켜줬구나. 응. 예, 사장님.
네. 혹시 그 두목야식?
네네.
아, 그거는 하실 마음은 있는 거예요? 이,
아니, 그 결정을 냈어요. 그, 저기, 이번에 이억 삼억 가지고 돈이 이번 달에 나와가지고, 두, 포차하고 두목야식하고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문학동 아니면은 학익동에 지금 문학동에 두 개가 있고, 학익동에, 학익동에 저기, 그 학, 자, 그 뭐야. 자리 하나가 그 옛날에 있잖아요. 거기, 뭐, 노가리 포차.
그래요?
예, 노가리 포차가 권리금 이천에 나왔대요.
네.
근데 예전에는 그게 권리금이 육천이었거든요.
노가리 포차가 어디 있는 거예요?
거의 둘둘치킨 옆에요.
둘둘치킨 옆에?
아, 둘둘치킨 모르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둘둘치킨이 제일 오래되는데.
이 그 라인 아래쪽으로요?
둘둘치킨 바로 옆에요.
음, 그러면 이것도 저기 김밥집은 또 꽝이네요?
김밥집은 조건도 제가 잘 몰라요, 아직. 그리고 김밥집은 일단 술집으로는 꽝이거든요, 그 자리가.
그래요. 뭐 어쩔 수 없네요.
예, 예. 하여튼 뭐 제가 뭐 돈 가지고 같이 움직일 거니까요. 그래서 요번에 아유, 저 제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씨.
그러면 그거는 저기 노가리 그거는 어디 다른 부동산에서 본 거예요?
예. 네이버로 봤어요, 네이버.
네이버요? 그러니까 네이버 어디 부동산에서 올렸을 거 아니에요?
그 어디 부동산지인지는 전혀 몰라요, 저도.
그래요?
네네. 근데 네이버에 치면, 치면 학익동 상가라고 치면 나와요.
네, 알았어요. 네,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왜 이 아줌마는?
어?
이 아줌마 왜?
부동산?
부동산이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직진. 부동산, 부동산 사람인데 자기가 소유 키운 데서 하라고?
어, 꽃잎김밥이라고 있는데 그 자리는 뭘 해도 망하는 자리야. 근데 나보고 잘 된대. 그래가지고 뭐 김밥집을 집어넣었어. 근데 김밥집이 뭐 잘 된대. 근데 아닌데 거기 망, 아이, 대놓고 망한다는 얘기는 안 했고 거기는 안 되는 자리인데 왜 잘 되지? 그래서 내가 갔어. 먹어봤어.
응.
김밥이랑 쫄, 김밥 쫄면을 먹어봤는데 뭐 망하, 망하는 거 백 퍼센트인데 딱 하, 하고 나왔어.
우회전.
그 얘기 하자마자 정확히 삼십 일 있다 망했다고 사라고 전화 왔어 또. 그거 안 되는 자리는 자꾸 잘 된다고 뻥치고 있어, 씨.
시동 벌려고 그죠.
어, 내가 어, 하, 학익동에서 내가 산 지가 몇 년인데 뻥치면 안 돼.
이 동네 주차기가 역 같아.
어,
여기서 복싱 오말하고 그냥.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여기 어, 간판 잘 해놨네, 씨. 아, 주차할 데도 없고. 아, 주차할 데 있다. 그 앞에다. 아, 좋다. 여기 떡집. 주차 자리다, 여기. 아유.
누가 하는 거지?
야, 핸드폰 안 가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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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유튜브 방송하러 나와야지. 아. 아.
철민 친구야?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철민이 동생.
아, 후배야?
철민이가 형이, 형, 아, 그럼 얘 나이 어리겠다. 서른, 삼십 대 초반이네.
초반이네.
응. 아.
지산이랑은 한참 전이네.
응.
와, 시원하구만. 이 층 운동하네.
응. 아유. 아. 뭐하나. 이거, 와. 이렇게 운동화 많은 거 처음 봤어. 야, 이것만 팔아도 천만 원 나오겠다, 씨. 어. 아유.
분위기 좋게 해놨으니까.
어. 아, 밥 먹으러 왔나?
아니 없어?
야, 한번 구경이나 하자. 야. 어, 야. 야, 어, 여기서 그러면 단체 운동하고 잘 해놨다. 잘 해놨, 헬스장처럼 잘 해놨다. 어.
어, 잘 해놨어. 운동하게끔 잘 해놨네. 어, 어, 죽어라. 아, 밥 먹으러 왔나봐. 아, 들어오겠지 뭐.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신발 하나 있는데?
있어?
안에 들어가 있.
안, 안에 있나? 얘 추워서 안에 들어가 있나? 아, 레이디야, 레이디. 없어? 저희 여자 샤워실이야? 얘, 얘 자리 원래 여긴데 밥 먹으러 갔나? 기다, 안녕하세요. 예.
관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 기다, 기다리면 오겠지 뭐. 씨씨티비 보고 오겠지. 어, 얘도 운동 오래, 오래, 오래 했어. 야, 승민이 페이스북에다 포기라고 업로드 했다 벌써. 응.
서른네 살이구나.
아, 서른네. 야, 너랑 맞아. 봐봐. 반려동물 자격협회.
응.
얜 자격증 있는 애네.
우리도 있어.
너도 있어?
우리 와이프.
야, 영복싱에서 있구나. 전화해봐야겠다.
근데 여기는 뭐 헬스장 분위기다.
응? 응, 맞아.
헬스장 분위기.
응, 응,
권투할 분위기는 아니다. 투자는 많이 했네.
응.
나이도 어린데.
안녕하세요. S복싱짐 김민성 대표입니다. 건강한 체력과 바른 인성을 키워드리며 정성껏 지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복싱짐 김민성 대표입니다. 건강한 체력과 바른 인성을 키워드리며 정성껏 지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전화주셔서 감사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밥 먹는, 밥 먹으러 갔네. 앉아, 다리 아파. 어,
여보세요?
어.
네, 전화세요. 지금 일어나가지고 출발하고 있어요.
어제 밤, 밤샜냐?
아니요, 좀 어저께 늦게 잤어요. 영화 보다가.
그랬어?
네,
람보 봤어?
네, 아, 참, 되게 잔인하던데요?
그거 우리 스타일 아니야.
<laughs>
어.
아, 아, 네, 진짜.
야, 빨리 전단지 뿌리고 영업하자.
네,
먹고 살아야지.
네.
어.
춥구나 여기가. 아, 저 뒤로 나가는 길도 또 있네.
그래? 여기가 그전 노래방이었었나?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어.
뒤로 계단 또 있어.
근데 여기가 잘 될 분위기야. 여기가 이 신발 봐봐. 이거 다 버리고 한 거야, 이거. 야. 김성민은 요즘에 안 와?
응?
김성민, 너는 체육관에서 복싱한 걔 경찰.
아, 걔는 뭐 저기지. 걔는 뭐 헬스장 다니고 뭐 뭔가 하니까 막.
우리 그 어디 가나 붙어있잖아. 영업직.
걔네 형도 뭐 경찰 됐는데 노래방이었던 것 같다 진짜. 야, 비디오 오랜만에 본다.
관장이 두 명이구나.
두, 두 명이야?
어, 여기 봐봐.
이게 한 명이 하는 건데 아마 두 명이서 했다가 한 명이 다 인수한 거야?
김민성이 대표고, 부관장이 김국환.
어. 부관장, 부관장도 있어. 아, 그냥 코치, 코치겠지.
이, 여기 이름이 뭐, 누군 이름이야?
지도관. 김민성이가 여기 사장이잖아. 김민성.
아, 김민성이가 사장인데 너가 아는 후배가 김민성이야?
어.
근데 여기 상장에 다 김국환이다.
그래? 그 전에 동업하다가 아마 나갔을 거야. 음, 맞아. 잘 해놨다. 신발도 이렇게 새 것도 파, 팔라고. 얘 원래 체육관 안 비, 안 비우는 앤데.
여기 중간에 좀 아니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가자.
밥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체육관 한 번만 더 보고 가자.
뭔 일 있나 본데? 응, 체육관 한번 더 봐. 아, 여기는 인천 남구 용현동
Mind if I share your cab?
헬스장. 여기 원래 헬스장 아니었을까, 원래?
It's ironic, isn't it? You like a gentleman, I like a pleb. If I was you, I'd unlock your cab.
가자고 좋아.
가자. 전화도 안 받고. 헬스장 분위기네 진짜. 어, 권, 권투도 하고 헬스도 하고 그런 분위기는. 어우. 근데 이게 로또 맞았나? 어디 갔지? 대박 났나? 야, 신발이 입구서부터 해서 끝까지 다 있네. 아, 아, 왔다 갑니다. 왔다가 흔적을 남겨라. 아이, 추워라. 오우씨. 어우, 추워. 크림토피아 있네. 아이, 추워. 추워, 충전해라, 충전. 택, 택, 택주도 와. 체육관 볼 거 아니야.
씨, 자기 장사도 안 되는데 요즘 밥벌이 해야지. 붙어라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의 도리는 도리된 입장으로서 얼굴 붙여주고 화이팅만 해주고 와야지 뭐. 진짜 없다 그래.
아, 진짜.
있어야지 뭐.
있어야지 뭐 도와주지. 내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이게 도, 내가 잘 돼야 돼.
그럼 다 본인들이 잘 돼야 돼. 그게 정답이야.
내가 잘 돼야지, 씨.
이거 있잖아. 아, 너 잘 됐으면 좋겠다. 근데 뭔 개뿔딱지야. <laughs> 본인 수업, 본인이 잘 돼야.
아, 정말 드라이브 방송 이십, 이십 분 촬영했네. 방송 분량이 이, 아, 추워, 씨. 힘들어.
그래서 우회전.
우리 아빠가 사는 데가 저기 조그만 거기거든.
알아. 가봤잖아.
아, 어, 이따가 아빠한테 들려서 돈 주고 가야겠다. 어저께, 아이고, 대리운전 사장님이 어저께 온 사장님 몇 살인 줄 알아?
몇 살?
칠십 살이야, 칠십 살.
진짜?
어. 나보고 아버지, 엄마 얘기하니까 제발 잘하라고. 어, 어, 없, 없어진 다음에 후회하면 진짜 소용없어.
우리는 일로 잘못 들어온 거야.
맥히네.
저 끝에서 좌회전 알지? 동인천 가는 방향.
응. 좌회전에 이제 동인천 쪽으로. 어휴. 내일은 또
내일은 아침에 갔다가
나도 의리가 있는 줄 알았거든. 요즘에 의리 없어. 그냥 다 저거 뭐야, 돈이야. 돈 안 주면 안 해. 에휴.
그럼 세상에 공짜가 있어.
진짜 공짜 없어. 공짜가 없어. 애들 공짜로 시키면 신고해.
신고보다 안 하려고 그러지. 안 마- 불편해서 안 보려고 그러지.
어,
전화도 안 받지 막.
어, 뭐 하나. 뭐 먹네. 진짜 오래 갔으면 좋겠다. 내 마음은. 마음은 평생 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지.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하... 현실과 이상과의 차이. 한 대 타이밍이니까 얘는 죽여놓고 넌.